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분석 유튜버 스티븐한스입니다. 자, 어제 3월 5일 5경기 중에 4경기 분석 적중했습니다. 80% 적중. 자, 오늘의 에레디비 25라운드. 엠멘은 현재 18위고요. 스파르테는 13위입니다. 자, 엠멘은 직전 경기 위트레트 원정에서 0대1로 승리했죠. 자, 엠멘은 지금 즈볼레와 위트레트를 상대로 2연승을 이어가고 있는 중에 상향세를 타고 있습니다. 다음 경기 흐릉리온 원정 일정이고요. 자, 스파르테는 아약스를 이어서 빌럼전까지 연패를 이어가고 있는 중인데요. 직전 경기 스파르테의 또 수비진의 한 명이 또 퇴장당한 바가 있습니다. 다음 경기는 펠로 원정 일정이고요. 엠멘에는 루시아노 카르티가 아직까지 부상 결장 중이고, 스파르테 로테르담은 골키퍼와 수비진의 2명, 포르테스는 이전 경기 퇴장으로 결장된 상황이죠. 엠멘은 위트레흐트에서 복귀한 상태고요. 스파르타 로테르담은 엠멘으로 원정행이죠. 자, 엠멘의 최근 근황이 상향세로 반전이 예상이 되지만은 여러 포지션에서 득점력이 높은 팀은 스파르타 로테르담의 득점력이 다소 높습니다. 엠멘의 강등권 탈출을 위한 홈 경기로 철벽 방어가 될련지는 의문이 남는데요. 자, 스파르테는 수비진들의 부재가 있지만은 스파르테의 공격 포인트는 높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번 경기는 엠멘과의 스파르테는 무패 보험은 반드시 있어야 될 경기인 것 같네요. 자, 분데스리가 24라운드입니다. 샬케는 현재 18위고요. 마인츠는 현재 17위입니다. 자, 샬케는 슈투트가르트 원정에서 5대1로 대패를 당한 상태고요. 이날 대패를 당한 이후로 감독을 교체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에 마인츠와의 경기가 결과에 따라서 다음 경기는 샬케는 볼프스부르크 원정 일정이고요. 자, 마인츠는 아우크스부르크를 상대로 홈에서 0대1로 패한 상태죠. 이때 아우크스의 경기력이 다소 상당히 안정적인 상태에서 먼저 아우크스의 1득점으로 후반부에 마인츠의 공격을 선사를 했지만은 먹혀들지를 않았어요. 다음 경기 마인츠는 프라이부르크 일정을 앞두고 있고요. 자, 일단은 샬케의 아직 핵심 주전들의 부재가 상당히 심각한 상태입니다. 하지만은 마크스와 무스타피, 나빌 벤탈렙, 이렇게 세 명의 주전들이 무스타피는 지금 그렇게 심각한 부상이 아니기 때문에 핵심 수비수로 선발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마크스도 교체 멤버로 후보로 유력한 상태입니다. 나빌 벤탈렙까지. 자, 마인츠는 로빈 콰이손이 아직까지 부상 주의고요. 아마 교체될 수 있는 후보 상태고요. 에드밀손 페르난데스는 현재 부상이죠. 그리고 마인츠에는 마테타가 일단 크리스탈 팰리스로 이적한 것이, 장필리스 마테타가 마인츠에서는 핵심 스트라이커였죠. 크리스탈 팰리스로 이적한 상태. 자, 샬케는 슈투트가르트에서 홈으로 복귀한 상태고요. 마인츠는 이번에 샬케로 원정행이죠. 샬케는 디미트리오스 그란모지, 그리스 출신이 감독으로 교체된 상태입니다. 이분이 새로운 샬케 감독이죠. 샬케 부상자는 많지만은 빠른 시일 내에 복귀 예정에 있으면서 샬케 수비진 콜라시낙, 티아우, 무스타피, 베커. 자, 여기서 콜라시낙과 무스타피는 아스날의 출신의 핵심 수비진들이었죠. 이들이 샬케에서 이제 영입을 한 이후로 거의 적응 단계에 다 됐을 거라고 보여지는데요. 그리고 샬케 미드필더 라만, 마스카렐, 세르다르, 아민 하리츠.
자, 수비와 공격을 가담할 미드필더진, 그리고 샬케 핵심 주포, 현재까지의 핵심 주포죠. 매트 호프, 예상 선발진들의 모습입니다. 샬케의 또 교체 후보로는 주포 마쿠스, 그 외 나빌 벤탈렙도 있죠. 자, 마인츠의 핵심 주포로는 자, 오니시보, 그리고 데니라치아, 그 코스타, 그리고 도미니코. 자, 마인츠의 선수진들도 상당히 좋은 상태입니다. 자, 샬케 마인츠의 이번 경기는 양팀 박빙 승부가 예상이 되는데요. 과연 샬케 감독 교체 이후 샬케 선수진들의 활약도가 과연 어떻게 달라질지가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은 반드시 무승부 또는 패로 예상이 되면서 보험은 반드시 적용해야 할 경기인 것 같네요. 라리가 26라운드입니다. 발렌시아는 현재 14위, 비아레알은 7위. 자, 발렌시아는 직전 경기 헤타페를 상대로 3대 0으로 대패를 당한 상태죠. 게다가 또 퇴장까지 당한 상태. 발렌시아는 다음 경기 레반테 일정을 앞두고 있고요. 그리고 비아레알은 직전 경기 AT 마드리드를 상대로 0대 2로 패하고 다음 경기는 유로파 16강 진출로 디나모 키예프, 우크라이나 디나모 키예프와 원정으로 떠나는 1차전입니다. 자, 발렌시아는 무크타르 디아카비 중앙 수비수가 퇴장을 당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 결장이고요. 그리고 데니스 체리셰브가 교체 후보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아레알은 예레미 피노가 부상주의고 루벤 페냐가 두 사람의 부상주의 상태죠. 발렌시아는 헤타페에서 홈으로 복귀한 상태고요. 비아레알은 레반테 살짝 위에 있는 상태죠. 여기서 발렌시아까지 가까운 거리입니다. 원정행이죠.
자, 비야레알은 다음 경기 유로파 16강전이 있지만은 발렌시아의 원정으로는 상당히 가까운 거리로 비야레알의 승리가 예상이 되지만, 자, 유로파 8강 진출을 위한 1차전 우크라이나 원정 일정 관계로 무승부를 배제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비야레알의 헤라드 모레노, 알카세르, 고메즈, 티구에로스, 카푸에, 파레오, 주전들이 다 이제 있는 상태지만은 일단은 발렌시아도 지금 거의 발등에 불 떨어지는 격에 발렌시아의 이변은 연출 예상은 되지 않는데요. 이번 경기 역시도 무승부 또는 패를 예상하면서 상당히 오늘 경기는 굉장히 어려운 일정이네요. 세 경기 다 무승부가 필수로 보험으로 있어야 될 경기인 것 같습니다. 자, 토요일 유럽 세 경기 분석 중에 주력 예상픽은 영상 아래 채널 VIP 멤버십 가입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분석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